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유튜브를 통해서 저희 김일봉 내과의원 초음파 증례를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천십구 년 오월 십육 일입니다. 어, 오후 시간에 잠시 짬을 내서 어, 저희 병원 초음파 증례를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초심자를 위한 초음파 강좌 칠십팔 번째 시간, 오십일 세 남자의 우측 총경동맥 분기부와 우측 내경동맥 기시부의 고에코 plaque 어, 증례가 되겠습니다. 경동맥 초음파 증례입니다. 우선 강의에 앞서서 제가 어, 책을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책은 이천십팔 년도에 저하고 어, 서울 그 영내과의원 이민영 원장이 같이 공여, 공저한 착하게 설명해주는 초음파 일 권, 이 권입니다. 복부 전영역, 갑상선, 경동맥, 심초음파까지 다 들어있습니다. 그야말로 초음파를 처음 배우시는 분을 위해서 아주 어, 상세하게 설명한 책입니다. 입문하시는 분한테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책이라고 소개해 드립니다. 이 책은 교보문고, 영풍문고 다 구입할 수 있지만 이, 이 출판사에 바로 직접 연락하시면 아, 싼 값으로 디스카운트 된 가격으로 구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범문 에듀케이션 공이에 이육오사 오일삼일, 공이에 이육오사 오일삼일 범문 에듀케이션으로 연락하시면 이 할인된 가격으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증례를 같이 한번 선생님과 같이 보시겠습니다. 영상을 확대하겠습니다. 이 환자는 오십일 세 남성으로 일 개월 전 건강검진에서 시행한 경동맥 초음파 검사상 경동맥 plaque로 어, 진단되었습니다. plaque는 죽상경화반이죠. 추적 초음파 검사를 위해서 어, 저희 병원에 내원했습니다. 어, 초음파 검사상에서 이 좌측 총경동맥은 정상 초음파상이었고 우측 총경동맥의 분기부에 영 점 팔팔, 영 점 일오 센티미터 크기의 고에코 plaque가 보이고 좌측 또 내경동맥 기시부 후벽에 영 점 영팔 센티미터 고에코 plaque가 보였습니다. 그리고 우측 내경동맥의 혈류 파형은 정상이고 peak systolic velocity 육십삼, end diastolic velocity 이십삼, 이십삼 센티미터로 정상 범위 내로 어, 계측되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뭐 이렇게 plaque가 있어도 뭐 stenosis나 이런 거는 없, 없는 거지요. 그러면 예, 증례를 한번 같이 쌤하고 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총경동맥, 좌측 총경동맥이죠. 아이엠티입니다. 영 점 영칠로 어, 정상 범위 내고요. 다음에는 좌측 총경동맥 분기부입니다. 여기 외경동맥, 내경동맥, 여기 bifurcation 되는 거죠. 여기 내경동맥이죠. Bifurcation 부분에 plaque는 보이지 않습니다. 혈류도 꽉 차가 있고 좌측 내경동맥의 혈류 파형은 정상이고 low resistance flow죠. Peak systolic 칠십구, end diastolic velocity 삼십이로 아, 정상 범위 내로 계측됩니다. 그리고 요거는 external 어, carotid artery입니다. High resistance flow입니다. Peak systolic은 육십이지만 end diastolic은 십육으로 급격하게 떨어져 갑니다. 왜냐하면 외경동맥은 어, 저항이 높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척추동맥입니다. 척추동맥은 혈류 파형이 내경동맥하고 비슷하게 나타납니다. Peak systolic 삼십삼, end diastolic velocity 십삼으로 계측됩니다. 우측 총경동맥 후벽의 아이엠티는 영 점 영팔로 정상이고 분기부에 plaque가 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세히 보니까 여기 이제 어, 내경동맥에 영 점 일사 센티미터의 plaque가 보이고 여기 분기부에 plaque 두 개, 전벽 후벽, 좌측 내경동맥 기시부에 후벽의 plaque가 보입니다. 혈류 파형이 혈류 파형은 high low resistance flow입니다. 피크가 육십삼, end diastolic 이십삼 센티미터 per sec로 정상으로 아, 관찰됩니다. 요거는 우측 외경동맥 high resistance flow입니다. 피크가 칠십육, end diastolic velocity 이십일 센티미터입니다. 그리고 우측 vertebral artery도 어, 정상으로 어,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동맥 초음파를 볼 때 우리가 이제 판독의 요령이 있는 게 제가 만든 겁니다. 여기 영, 어, 여기 보시면 용산 알피니온 초음파 아카데미 경동맥 초음파 강의 요약이죠. 여기에 보시면 plaque에 대해서 자세하게 제가 이렇게 기술했습니다. Plaque는 혈관 내강에 일 점 오 밀리미터 이상 또는 아이엠티의 오십 퍼센트 이상의 명확한 융기성 병변으로 어, 총경동맥, 총경동맥 분지부, 어, 내경동맥에서 관찰된다, 이렇게 되었습니다.
Plaque는 표면 성상, 내부 성상, 내부 에코, 그 다음으로 따라서 이렇게 나눴습니다. 평, 내부의 성상은 표면 성상이 smooth하냐, irregular하냐, ulcer가 있느냐, 내부의 성상이 homogeneous하냐, heterogeneous하냐, 내부 에코가 어, 저에코냐, isoecho냐, 고에코에 따라서 이렇게 감별을 하게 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어, 경동맥의 혈류의 velocity 여기에 따라서 우리가 어, 예, stenosis의 정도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velocity입니다. 정상은 백이, peak systolic이 백이십오, end, end diastole 사십이고 이 peak systolic 씨씨에이, 아이씨에이 비가 이 점 공 이하가 됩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가 오십 퍼센트 이상 stenosis가 되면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가만 peak systolic velocity가 백이십오에서 이백오십 그리 되고 이 칠십 퍼센트 이상 되면 peak systolic velocity가 이백오십, 어, 그리고 B가 어, common carotid artery, internal carotid artery의 peak systolic velocity B가 사 점 공 이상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에 묘식도가 되어 있습니다. 초음파를 처음 배우시는 분, 특히 경동맥을 배우시는 분들에게 제가 만든 어, 디브이디가 있습니다. 김일봉 원장 초음파 hands-on 개인교습 디브이디, 그 중에 경동맥 파트를 한번 선생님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예, 경동맥 초음파 스캔법에 대해서 아, 선생님들하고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경동맥 초음파 검사는 굉장히 유용성이 높은 검사고 아주 심플한 검사입니다. 우리가 초음파 검사 중에서 갑상선하고 경동맥 두 개가 가장 아, 심플하고 간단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게 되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경동맥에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 scanning 할 때 조금 이 어려운 점이 좀 있고, common carotid에서 probe를 lateral 쪽으로 tilting 해버리면 cervical vertebrae transverse process 사이로 지나가는 vertebral artery vein이 보입니다.
중간 부분을 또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cervical vertebral transverse process transverse vertebral artery vein 이렇게 보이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경동맥에 우리가 보는 아이엠티를
이처럼 아주 자세하게 설명하는 동영상 디브이디입니다. 전국의 많은 병의원에서 이 디브이디로 공부하고 계십니다.
김일봉 원장 초음파 hands-on 개인교서 디브이디 신청은 대구 김일봉 내과 공오삼 칠사삼 이공팔구 공일공 사오삼일 이공팔구 아이엘비오엔지케이엠 한메일 점 넷으로 연락하시면 제가 택배로 어, 보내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